안녕하십니까. 청천 노인호TV. 오늘은 여수에 있는 백야도에 왔습니다. 여긴 단속이 심하기로 유명한 곳이죠. 자, 일단 왔으니까 저희들은 여기 34년 전에 배로 다녔습니다. 배로. 자, 일단 구경 한번 해드리고. 백야도입니다. 누구나 오고 싶은 곳이죠. 물이 빠지고 있습니다. 자, 누구나 오고 싶은데 올 수가 없죠. 저쪽에서 이장님께서 다 길목에서 차 단속 다 하십니다. 옆에서 통화 중이라 제가 말을 가만가만 합니다. 백야도입니다. 백야도. 독특하죠, 여기는. 이런 분홍색 돌은 여기서만 유일하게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고흥하고는 또 완전히 다르죠? 맛이 다릅니다. 바다 풍경은 어디 가나 멋지고 아름답습니다. 여기 특성은 모르는 분들이 많아요. 자, 보십시오. 문양이 이렇게 나옵니다. 제작이죠? 자, 다릅니다. 설명을 듣지 않고 오시면 전혀 못합니다. 여기만의 특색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자, 단지가 나왔네. 단지. 요 단지 보이시죠? 이거. 이곳 백야도의 특성은 그렇습니다. 자, 윤기 나는 피지를 좀 보십시오. 자, 이거 보십시오. 이렇게. 독특하지 않습니까? 문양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거 보십시오. 색깔이 아주 뭐, 여기는 마을 자체에서 심하게 관리를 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이 보십시오, 색깔. 이 경, 사경이라고 그러죠. 잘생겼네. 아이고, 카메라에 또 물 들어왔다. 이곳은요, 아랫부분에 많이 분포됐는데 물이 좀 더 빠지면 볼만할 겁니다. 지난번에 왔더니 물이 가득 차서 제가 그냥 갔습니다. 깔이 참 곱습니다. 저기 낚시꾼들 보이시죠? 방태고. 네. 여기 하나, 여기에 특징. 큰 돌 보이시죠? 여기에 특징입니다. 다시 한번. 요거, 요거, 요거. 특징. 질감 좋은 익경으로. 이렇게 파도치는 풍경을 잠깐 바라보기만 해도요, 무아지경에 빠집니다. 솔직히. 이 맛에 제가 수석을 지기 나이까지 하고 다니나 봅니다. 보세요. 여러분, 파도 때문에 여기는 경사가 급경사기 때문에요. 얼른 나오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자, 보십시오. 피질은 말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물이 지금 빠지고 있어요. 자, 또 패스하고 갑니다. 자, 하나 보십시오, 여러분. 제가 방금 물에서 건져 올린 건데요.
아, 이거 이쁘다. 이야. 문양 한번 보여드릴까요? 분홍색 문양. 아, 색깔 곱네. 색깔 곱습니다. 색깔이 참 고운데요. 보십시오. 자, 제가 파도가 없는 이 건등을 좀 옮겼습니다. 보시라고. 자, 패스. 이건 또 뭐냐. 자, 이거 잘생겼는데요. 물을 바르면 끝내주게 생겼습니다. 여기가 밑부분입니다. 이쪽이 밑부분. 이쪽이 밑부분. 패스. 여러분, 저기 앞에 보이죠? 아스라이 보이는 그 경판이 고흥 쪽입니다. 고흥, 나로도 쪽인데요. 나라도가 아니라 나로도. 나로도 쪽입니다. 지금은 다리가 놓여서 금방 가서 갑니다. 저기 여수에서 고흥까지요. 금방 갈 수가 있습니다. 단지가 나왔네. 이쪽 인근에 돌밭이 아주 많죠. 여기서 잠깐 올라가면 여기는 백야도고요. 세포라고 있습니다. 지명인데요. 장동. 거기도 세 군데가 있습니다. 거기도 1지구, 2지구, 3지구 이렇게 나뉘어져 있습니다. 색상은 다르죠. 돌밭은 널찍하고 참 좋은 곳입니다.
사실은 저희들은 이 마을 속으로 오지 않고요. 마을 바로 여기가 연도처럼, 연도 가보신 분 아시겠지만 마을을 지나지 않고서는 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연도는 저희들도 지금도 석양 무렵에 배로 갑니다. 배로. 그냥 돈 좀 주고 배로 가버립니다. 마을을 지날 필요가 없지요. 여기도 저희들은 저 앞에 보이는 섬에서, 세포에서, 장등에서 이렇게 모터보트죠. 그러니까 실외기, 그걸 타고 이렇게 다녔습니다. 마을 속으로 왔는데 돌 짊어지고 나갈 수는 없습니다. 돌을 막, 이 무거운 돌을 다 밀어붙였구나, 파도가. 여기에서 과거에는 참 많이 제가 했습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이해를 잘 못하시는 분을 위해서 제가 요거 하나만 물에 담가 보겠습니다. 이왕에 제가 알려드리려고 왔으니까 설렁설렁 제가 해서는 제 성격상 맞지 않죠. 그래서 자, 지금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자, 물을 담가 볼게요. 이렇게 변합니다. 이렇게. 완전히 뒤바뀌어 변합니다. 물 바르면 이렇게. 그럼 아까 하얀 건 뭐냐? 아, 그거는 이제 염분이죠. 염분. 소금기 염분. 자, 이걸로 이제 이 문양으로 꽃도 피우고 폭포도 이뤄주고 그렇습니다. 나무 가지도 나오고요. 모암도 좋고 석기를 뭐 두 말 하면 입 아프죠. 사람 그림도 나오고요. 초심자나 오시면 힘듭니다. 사람들이 여기서 읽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죠. 저희들은 잘 보이는데 이제 여러 번 왔기 때문에 그죠. 저는 조금 낫지요. 문양석입니다.
무조건 수석에는 산지를 많이 알아야 됩니다. 영업하신 분들은 더욱더 그러겠지요. 경쟁력이 없어지니까 산지를 모르면 365일 남만 따라서 다닐 수는 없지 않습니까? 이렇게 색이 다릅니다. 이렇게 물 받으면. 금고라고 그러죠. 과거에는 석상인데 수석을 팔아서 생계를 유지하신 분들한테는 생명줄이라고 했습니다. 사막의 우물 같은 것을 남한테 알리기를 꺼려 했죠, 과거에는. 그렇죠. 저는 여기서 잠시 후에 촬영을 마치고 저 앞에 보이는 제가 카메라를 돌립니다. 이건 센서가 자동으로 돕니다. 저 앞에 자그마한 섬 보이죠? 거기를 들렸다가 거기가 이제 수석밭이 세 군데가 있습니다. 거기서 들렸다가 이제 아는 후배가 거기서 이제 살고 있는데 좀 대화도 나누고 또 새로운 산지도 제가 밝혀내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초입으로 다시 걸어갈게요.
단속을 심하게 한 거 빼놓고는 명석 봤을 때 제가 여기서 탐색을 해서 30년이 넘었네요. 벌써 전시에서 제가 1등을 했습니다. 백야도 문양석을 제가 한 점 해가지고요. 그 기억이 새록새록 납니다. 이건 뭐야, 물이 좀 고일라나? 자, 여러분, 여기 물이 좀 고이겠는데 바닷돌로 이런 모습 쉽지 않죠? 여기는 그렇게 나옵니다. 희한한 바닥입니다. 패스. 모암도 좋습니다. 단봉도 나오네. 이렇게 단봉. 바다에도 별게 다 나오네. 밑자루도 파릇합니다. 밑면입니다. 앞면이고. 잘 나왔죠? 옳지. 여기 또 있다. 야. 오, 이거 한번 물에 묻혀볼까? 그래야 여러분들이 또 하나 배우시지. 자, 내가 한번 물에 묻혀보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물속에 넣을 테니까 빨리 보세요. 파도 치기 전에. 자, 이렇게. 파도 때문에 건져볼게요. 건져볼게. 자, 경이 잘 나왔습니다. 사경으로 잘 나왔어요. 물씻김 아주 1등급입니다. 뒷면은 어떨까? 옳지. 뒷면은 잘 나왔네요. 여러분, 잘 나왔어요. 이렇게 운치가 있습니다. 바닷돌은 첫째도 둘째도 모암입니다. 여러분. 강돌하고 달라요. 모암. 모암이 안 좋으면 필요 없습니다. 단석이 나왔어요. 별게 다 나오네. 단석. 자, 패스하고.
저는 보여만 드리고 판단은 여러분께서 하시면 됩니다. 자, 이거는 경이요. 노을빛에 이제 젖어 있는 사경인데 좀 낮습니다. 이 부분은 절반은 안 넘었기 때문에 참 위치 선정이 좋은데요. 이쪽이 좀 낮습니다. 이 정도는 올라와 줘야 되죠. 자, 이런 것 한 점 만나면 딱 부러집니다. 잘 나왔죠. 모으면 좋은데 경이 낮아 이쪽이. 아, 이거 이쁘네. 여러분, 무거워도 내가 여러분 위해서 물에 한번 갖고 담가 볼게요. 예쁩니다. 무지개 경인데요. 아주 이쁩니다. 칼라가 독특하죠. 백야도의 암반을 읽으셨습니까? 여러분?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됐어. 돌 다 빠지면 많습니다. 여기는 미끄러워요. 왜 그러냐면 둥글둥글 하기 때문에 그렇죠. 둥글둥글 몽돌밭이기 때문에 아주 미끄럽습니다. 바닷가에 있으면은 미끄러지기 쉬워요. 경이네. 가로가 한 6cm 정도 소품인데 경이 잘 나왔어요. 여러분, 이곳은 마을 자체적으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단속이 심한 곳이기 때문에 제가 조용조용 지금 방송을 하고 있는데요. 주변에 방태원들이 워낙 많으시고 일단은 여기서 일막은 마치고요. 잠시 후에 또 더 좋은 모습을 찍어 드리겠습니다. 기대하십시오. 감사합니다.